안녕하세요. 민아송입니다. 오늘도 소녀들의 마음이 따뜻해지는 사랑의 동화 36가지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바보 선생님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엄마, 오늘은 한동이가 글쎄 어제 호동이랑 비슷하네요. 소진이는 요새 매일 집에 들어오기가 무섭게 한동이 이야기부터 꺼낸답니다. 한동이는 소진이네 반 친구로 정신지체가 있는 아이예요. 처음 5학년 반 배정을 받고 한동이와 같은 반이 됐다고 투덜댈 때만 해도 사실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어요. 한동이는 전교에서뿐만이 아니라 동네에서도 유명한 아이거든요. 유명한데 왜 싫을까요? 과자를 사주지 않는다고 동네 슈퍼에서 1시간이나 떼를 쓰는 것은 매일 있다시피 한 일이고, 제 마음대로 되지 않으면 길에서 누워버려서 엄마를 애먹이는 것도 여러 번 보았죠. 그러니 학교에서도 수업이 제대로 이루어질 리 없고 한동이는 반에서뿐만이 아니라 학교에서도 애모단지였죠. 새학년이 시작될 때면 선생님들도 한동이네 반 담임을 맡게 될까봐 불안해하셨다고 하니까요. 그런데 소진이와 한동이가 한 반에서 공부한 지 1년이 돼? 1년 됐으면 적응되지 않았을까요? 가는 지금 한동이는 많이 바뀌었답니다. 예전처럼 수업 시간이라고 쉬는 시간이고 구분 없이 교실을 마음대로 뛰어다니지도 않아요. 학교 초에는 한동이 때문에 수업을 제대로 할 수 없었다고 투덜대던 소진이도 이제는 한동이 걱정을 다 합니다. 어떻게 그런 변화가 가능했는지 짐작이 갈만한 일이 얼마 전에 있었답니다. 소진이 담임 선생님께서 상의드릴 문제가 있어서 학교를 방문했을 때의 일이에요. 아이들이 모두 집으로 돌아가고 빈 교실에 앉아서 선생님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을 때였죠. 창밖에서 커다란 소리가 들려왔어요. 바보야 안녕. 가만히 들어보니 그건 한동이의 목소리였죠. 바보야, 바보야. 처음에는 그저 아이들과 장난을 치며 떠드는 소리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게 아니었어요. 소진이 어머님, 잠시만요. 한동이가 절 부르는 것 같네요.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시고 창밖을 내다보셨어요. 담임 선생님 말씀대로 한동이는 운동장에서 2층 교실을 오려다보며 소리치고 있었어요. 그러더니 선생님을 향해 반가웠듯 손을 흔들며 다시 소리쳤어요. 바보야! 저는 갑자기 얼굴이 확 달아오는 것만 같았죠. 어쩌지? 아이고, 저 녀석. 왜 하필이면 지금 학부모 앞에서 제자에게 바보라고 불리는 선생님을 뵙자니 괜히 죄송한 마음이 들었죠. 제게 얼마나 무안한 마음이 드실까봐 걱정이 되기도 했고요. 그런데 제 걱정과 달리 담임 선생님은 아무렇지도 않은 표정이셨어요. 아니, 오히려 얼굴 가득 웃음을 머금고 말씀하셨죠. 그래, 한동아. 조심해서 잘 가. 바보야, 안녕. 한동이에게 손을 흔들어 주시는 선생님은 한동안 한동이가 운동장을 벗어날 때까지 웃는 얼굴로 바라보고 계셨어요. 호호, 다행이에요. 다행히 저 녀석이 기분 좋은가 보네요. 선생님께서는 한동이가 기분이 좋을 때면 가끔 가끔씩 자신을 바보라고 부른다며 웃으셨어요. 녀석이 오늘 잘못한 게 있어서 호되게 야단쳤거든요. 한참을 시무룩해 하더니 조금 걱정했는데 이제 다 잊어버렸나 봐요. 선생님께서는 또 이렇게 덧붙이셨죠. 얘가 호통인가 봐요. 얘는 선생님이고요. 제자한테 바보 소리 듣고도 제자한테 바보 소리를 듣고도 기분이 좋은 선생님은 아마 저한테 저 사람뿐일 거예요. 그때 제 머릿속으로 학기 초 선생님의 제안으로 아이들이 두 명씩 팀을 이루어서 한동이 돌봐주고 있다던 딸아이의 말이 떠올랐죠. 올해 들어 한동이가 학교 생활을 잘한다며 좋아하던 한동이의 엄마의 말도 생각이 났죠. 한동이의 조금씩 변화시킨 건 바로 담임 선생님의 사랑이 아니었을까요? 사랑이 많은 선생님은 우리에게 말없이 가장 큰 가르침을 주고 계십니다. 다음 이야기는 캔음료 손난로라는 이야기입니다. 지금까지 민아송이었습니다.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틀찾 조금만 자제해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민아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